An elegant weapon for a more civilized age.
Hello, bro.
어, 뭐 하지, 뭐 할까요? 뭐 할까요? 남는 거 할게요.
하는 거야 맨날? 아. 아 됐다 됐다. 안녕하세요.
Hello, bro. What's up, yo?
아, 안녕하세요.
자리하고 싶은데?
자리 하실 거예요?
아 저 뭐 솔저 되긴 하는데 자리 하나 더 잘하긴 해요. 아 감사합니다.
어, 근데 상대 위도우 있다고 하셨잖아요. 그, 아까 토모님이 토스가 위도우만 했다고.
위도우 있다고요? 아, 아, 그러면 어떻게 하지?
디바나
아, 위도우가
라인,
윈스턴?
무서워요?
라인? 라인?
아, 위도우 별거 아니야.
아, 위, 아, 개점?
뻥이에요?
내가, 내가 바로 위도우 잡아줄게. 바로 잡아줄게. 잘 봐요.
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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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어, 내, 내 자리인데? 원숭이님 저리로 가. 내 자리야. <laughs> 내 자리야. 자, 위도우 내가 잡을 거야. 건들지 마. 내 거야, 이거.
어, 둘이, 둘이 같이 잘리고 오는 거 아님?
<laughs>
아이, 왜 그래. 잡고서는 난 잘리겠지만 원숭이는 살 수 있어요. 아마도. 난 적어도 두 목숨 잡고 갑니다.
아, 아, 위도우 있네.
없다, 없다. 내 거다, 내 거다, 내 거다, 내
위도 올라왔어요.
라인 있고.
거다.
위도 올라왔어요.
트레, 아, 트레 있다, 트레 있다. 저 힐 못 드려요, 앞에 두 분.
위도 올라왔어요. 얘네 이 층 올라가. 이 층 올라가요.
오케이, 오케이.
얘네 이 층 올라왔어요.
이 층.
오케이. 뒷라인 다 잘랐어. 뒷라인 다 잘랐어.
트레 있어요. 트레, 트레 있어요.
트래커, 개 운빨 컷.
컷이요.
다 잘랐어, 다 잘랐어.
뒤로, 뒤로, 뒤로.
아, 나이스.
오, 나 될 사람은 되나 보네. 그냥, 그냥 나서놓게 날렸는데 죽네?
로드 나왔다. 원래 있었나?
위도 있어요. 위도 있어요.
어, 자리야 빼고, 로드.
뭐고, 이거? 어디 갔노?
트레.
위에 있네.
아, 빗나갔지.
아, 김오띠.
아, 윈스턴 안 보여.
살려줘! 살려줘! 큰일 났어, 큰일 났어, 큰일 났어. 어떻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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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어떻게.
또 들어와, 아이고. 라인 힐 밴.
우와, 씨, 힐 밴.
어, 어, 위험하다.
아이고야.
앞에 위험하다.
좀 위험한데, 이거, 맞죠?
아, 까비, 까비.
맥크리를 할까, 차라리?
아, 이거 뭐야, 이거.
비빈다. 가죠.
로드컷?
저 맥크리님 좀만 뒤로 와봐요.
가능해, 비빌 수 있어, 비빌 수 있어, 비빌 수 있어. 방벽 깨졌어, 방벽 깨졌어.
어,
나 잔다, 큰일 났다, 망했다.
와, 나 당했어.
오, 차, 차.
안 돼!
와, 나.
안 돼! 힐 밴! 뭐, 망치 뭐야, 망치 뭐야, 이거.
아, 비비자.
아, 많이, 많이, 많이 잘랐는데.
망치 뭐야, 이거. <laughs>
근데 내가 갈고리 피해가지고 루시우님 대신 맞았어요.
<laughs>
<laughs>
어, 비벼, 비벼 할 수 있어. 에이, 끝난 거 아니야?
네, 비빌 수 있어요, 비빌 수 있어요.
윈스턴님 좀만 오른쪽으로.
비벼, 비벼, 빨리 들어가야 돼, 들어가야 돼. 안 돼!
가는 중, 가는 중.
들어가!
앙.
안 돼! 나 잔다! 바로 앞에서 잔다! 잔다! 안 돼!
아, 까비.
이거, 이거, <laughs> 개웃기기.
아, 계속 가자마자 잘렸어.
아, 미치겠다, 진짜.
개웃겨.
뭐야, 이거?
뒤로 와요, 형들.
아, 아, 미치겠다, 진짜.
하고 있어요. 빨리 갈게, 빨리 갈게요. 어이구야.
우리 루시우 형.
아, 아, 너무 재밌다.
아, 나 트레 너무 무서워요.
어디 있어요, 아나님?
저 맥크리님 옆에.
저 많이 볼게요. 어, 나 위도우.
이렇게.
저, 네, 맥크리 힐 좀 주세요.
아, 어딨어, 어딨어. 트레 어디 갔어?
여기, 여기.
아, 나이스 그래. 윈스턴 뒤로, 좀만 뒤로 와봐요. 아, 힐 밴이네. 아.
나이스. 저 이 층 먹을게요.
예.
아, 엘리베이터 안 맞다, 안 맞아.
이번에 윈스턴님 공 드릴까요? 아니면 맥크리님 드릴까요?
아, 저 주지 마세요.
오케이, 오케이.
저 공 받으면 흥,
왼쪽 방, 왼쪽 방이요, 왼쪽 방.
어, 트레 한 대 맞췄는데. 어, 아파.
아, 나 위도우 때문에 무서워서 못해.
오,
오, 잠깐, 아, 이거 이 층, 이 층 먹어,
어, 아씨, 아, 미친다, 미친다. 도망가, 도망가.
위도우 궁, 위도우 궁.
이 층 먹으면 안 되겠는데? 맞죠?
아.
위도우 때문에 이 층 먹으면 안 될 것 같아.
네, 이거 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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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려가요, 내려가요.
아, 트레, 화물에 트레.
어디야? 이 새끼, 어디야?
빠졌어요, 빠졌어. 우리 앞에 딸피 누구야?
어, 씨. 와, 씨.
어, 다 죽는다. 왜, 뭐야.
예.
이게 개무쌍이네?
나 잔다.
라인에 안 하고.
나 자는데? 안 돼!
아, 트레 잘하긴 하네.
어, 트레 혼자 다 잡아?
최대한 많이 보고 있긴 한데요.
아, 잘 끄는데, 이게, 아.
아, 한대 안만. 트레, 트레 보면 위치 좀 말해줘요. 제가 갈게요.
트레 왼쪽.
아,
트레 딸피.
윈스턴님 어딨어? 인식해, 이리 와.
왼쪽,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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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왼쪽. 왼쪽 돼지하고 트레하고.
아, 아, 이리 와.
아, 나 힐 밴.
또, 또 바꿔줘.
어, 로드! 오, 뒤에, 뒤에, 뒤에 로드 트레, 뒤에 로드 트레.
아, 오케이, 라인 재웠고.
아, 짤.
어,
트레 잡았어요. 트레 잡았어.
호그, 호그, 나이스.
아,
저 위도우 내 잡으러 간다, 저거. 저 내 거야. 건들지 마.
잘한다, 잘한다.
어?
아,
내 힐이나 받아줘요.
어디야?
오케이, 오케이.
내 샹년 보이기만 해봐. 바로 죽여버.
위도우 궁.
아우, 씨, 걸렸네.
오?
어,
나 위도 있다, 위도 있다.
위도 정면인가? 어디지?
정면, 정면.
정면이에요?
네.
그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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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딨어? 어, 나 잔다. 이게 다?
저 오른쪽 방.
아, 씨발, 이거 뭐야.
아, 미안해요. 이거, 이거 잘 줄 몰랐네.
쟤네 루시우 뽕 받았다.
아, 내가 죽으면 안 되는데.
이거, 어, 윈스턴님 좀만 살아있어봐. 말씀드릴게. 난 갈 때까지만.
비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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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비벼!
기다려, 간다, 간다!
아, 이거 막았다, 이거 막으면 되는데. 그냥 막으면 되는데.
간다! 간다!
아, 나이스.
안아, 좋죠?
로추야!
아, 위도우, 위도우, 이 캔.
그래도 그 와중에 아나님 잘 살아남네.
아, 루시우, 루시우, 루시우. 어디 갔어?
아, 이런, 씨!
어, 어,
나한테 왜 그래, 진짜?
아, 그래, 그래. 나이스?
오케이.
나이스?
에이드, 에이드.
아우, 삼 금 개꿀.
아, 나 금이었는데.
아, 난, 안 힐
점수 영 대 일. 공수 변경.
아, 이겨. 왜 져? 앉아, 앉아.
응?
어, 앉아.
쫄지 않은 게 낫겠죠?
영웅을 선택하십시오.
아이, 코코덕이라니. 나하고 원숭이가 다 했어. 뭔 소리예요.
네? 아?
겐지 한 판 해도 되나요?
<laughs> 나하고 원숭이가 다 했어. 돼지하고 원숭이가 다 했어. 동물농장이 다 했어.
나도, 나도 잘했어요.
아니, 많아, 아니, 겐지 해도
나도 칭찬 좀 해줘요.
어, 동물농장이 다 했어.
되나요?
겐지요? 겐지?
네.
아, 어, 그럼 저 탱커 할게요.
아, 감사합니다. 아, 우리도 위도우가 나왔네? 꿀?
위도우 근데 필요할 것 같은데 왠지 그런 느낌 들지 않아요?
서로 위도우니까.
음.
누가 잡느냐 따라해서 이제.
하나는 있어야 되는데.
근데 자, 위도우를 안 하신 분 아닌가? 아,
어제 한, 한방
근데 안 하...
아, 아, 했네.
싸움이야. 머리에 한방 쏘는 한방 싸움이야.
그래도 많이
아,
자, 다들 입에다가 막 욕 머금고 계세요, 이제. 어, 위도우 일 대일에서 딱 지기만 해봐, 그냥.
네.
어, 그냥, 그냥 쌍욕으로
위도우,
위도우,
그냥, 씨.
근데,
위도우가 위도우한테 따였다. 그러면 그냥 바로 들어갑니다.
그냥, 그냥 막 쌍욕, 그냥 쌍, 막, 어? 그냥, 씨.
근데 위도우님이 팀보이 없어요.
저, 저 이거 그냥 뒤로 할까요, 저 이거?
아, 우리 혼자 떠든 거야?
소주, 소주 할까요, 그냥 이거?
아, 팀보이 없으니까 욕을 하는 거죠. 아, 팀보이 있어봐.
아,
<laughs> 던질 텐데.
공격 시작까지
아,
아, 배고파.
아, 치킨 먹고 싶어.
저 앞에 치킨 있어요.
아, 아.
아, 왜 극장에서 팝콘을 팔까? 치킨을 팔아야지. 이해가 안 가네. 아, 영화 볼 때 팝콘 먹는 게 맛있어?
그러면은,
팝콘 그 무슨 맛이야, 솔직히? 아무 맛도 안 나. 나 영화 볼 때 딱 치킨을 먹는다. 치킨 딱 먹으면서 맥주 한잔 딱 하면서 영화를 보면서, 아, 끝내주죠?
영화를 누구랑 봐요?
엄마,
<laughs>
<laughs>
아, 이분 팩트 폭력 보소?
아, 개웃겨.
A 거점을 점령하십시오.
저 바로 이 층으로 올라갈게요.
오케이, 어,
가지 말까? 갈게요.
가라. 어,
아, 다 떨어졌다. 어, 나 잔다. 오케이, 오케이.
어, 우리 루시오가 위도우를 이겼어?
진짜요?
아, 개꿀.
나 위로 올라가야지.
아이고, 다 당했다. 아우, 씨.
솔저 컷. 아, 나 수면차 막았고. 나, 나 좀, 나 좀 봐줘요. 나 좀.
어, 저도 좀 봐줄래요?
어, 어딨어, 아나. 아나 어딨어? 요 있네. 개잠. 일로와, 일로와. 아, 잔다. 님들 빨리 들어올 수 있어요?
어, 진짜. 아, 우리 위도우 노쓸모 아님? 뭐야.
아, 우리 위도우 좀 무쓸몬데?
아, 일 킬도 못 따. 엄, 망했음, 우리 졌음, 이제.
어, 내가 많이 잡았는데.
나, 나 뒤에 숨어 들어왔어, 지금.
위도우 일 층.
아, 안 잘랐어, 안 잘랐어.
내가 딴다.
들어가요, 들어가세요, 들어가세요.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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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들어가세요, 들어가세요, 들어가세요.
갑니다.
어, 우리, 우리 위도우 한 건 했어.
솔저 배웠고. 아, 솔저 그냥 한번 드림. 아니, 내가,
일반바. 로드컷.
더블유 누르다가 Q를 눌러버렸네.
뒤에 루시우 좀 봐줘요. 나이스. 어, 자, 보겠어요. 아까 내가 궁 제일 먼저 차했다.
나 뒷라인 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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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 자르고 있어, 지금 뒷라인.
아닌데요? 제가 먼저 썼는데요?
아, 썼어요?
네.
아, 아, 에이, 졌다.
호구형, 호구형, 일로 와봐요.
아, 우리 위도 졌어.
아, 아니다, 아니다, 아니다. 안 되겠다.
아,
재웠는데.
아, 위도우 씨발.
여기 뒤에, 뒤에, 솔저님? 솔저님 여기 뒤쪽에 루시오랑 깜짝깜짝
아, 밀지 마요. 아. <laughs>
아, 위도우 피 일인데 씨발 저거.
저 제가 위도한테 날라갈게요, 좀 이따가. 어디 있지, 위도?
아우, 솔저, 씨.
안 보- 아, 정면에 있네.
호구 이 층에 재워놨어요.
목표를 포착했다.
어, 왼쪽. 죽었지.
아, 금메달 다 뺏겼고, 다 뺏겼고,
이야, 가라!
실수했고, 그래도 살았고.
아, 기다려. 간다, 간다.
아, 아, 개핀데?
아, 간다.
저는 디바보다 송하나를 더 강하죠.
살려줘!
아, 못 살렸어. 아, 아나 어디서 이래. 제자리.
안에 뭐 있는데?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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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아, 우리 위도우 잘렸다.
저 위에 누구 올라갔어, 위에 누구 올라갔어.
위도우 저기 오른쪽 건물.
아!
위에 솔저, 위에 솔저.
아, 위도우 씨발년 저거. 아.
솔저 위에 있어요, 왼쪽 이 층. 아,
모여서 갈까요? 아나님 오면 가야겠다. 어, 아파.
아,
나, 오케이, 디바 위치 파악했어.
예, 승우님 어서와요.
아, 디바란.
저 그냥 가자마자 윈스턴님 뽕 드릴게요.
자, 자, 모여야 돼, 집중해야 돼. 자, 내가 땡겨, 올,
네.
아.
땡길게요. 땡길게요. 디바 줄.
가요, 가요, 고.
위도 반피.
솔저님 궁 몇이에요?
어, 로드, 로드.
위도 컷, 위도 컷, 위도 컷.
아나컷, 아나컷, 아나컷.
아, 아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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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파. 아우, 씨발, 진짜.
라인, 라인 반피.
라인, 라인 반피, 라인 반피, 라인 반피.
네.
라인 필, 라인 필.
돼지 잡았고, 돼지 잡았고.
밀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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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밀어.
요, 여러분, 나루토 그 페인 기술 아십니까? 응.
아이고.
내가 페인 육도의 힘을 가지고 있지.
아, 끝났다.
어, 뭐야, 끝났잖아.
수고, 수고했어요.
뭐야, 나 안 썼다고 하지?
수고하셨어요.
신나 텐세! <laughs> 아, 내 육도, 아, 신라텐세 썼어야 되는데. 아, 게임 끝나버리네.
안 보도록, 안 보도록 하지래.
아, 내 신라텐세 썼어야 되는데.
수고하셨습니다.
아, 수고하셨어.
수고했어요.
최고의 플레이. 모두 발사!
뭐, 스물한 번에 오십사 퍼센트 떴다고? 나는 몇 퍼지?